자, 안녕하세요. 꼴통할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들 살고 계십니까? 오늘요, 저, 부전 마켓타운. 말이 마켓타운이지, 그냥 부산시, 부전시장입니다. 예, 아직까지 내 태어나고 부전 마켓타운이라고 부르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냥 부전시장. 부산에서 아마 제일 큰, 아, 시장입니다, 요가. 야, 이거 수박이네. 왔다, 야. 아, 애플 수박. 이게 애플 수박인가 봅니다. 아주, 저, 자, 한번 보이소. 내 주먹만 합니다. 수박 하나. 예. 애플 수박. 자, 애플 수박에 요는 또 삼겹살. 상추는 천 원, 조선 상추. 요래 갖고 천 원씩 받네요. 꽁이 오백 원, 삼천, 오천 원, 삼천 원. 아, 다 얘는 뭐 판데 이리 사람들 많노? 아, 개파네, 개. 예, 요 개파입니다, 개.
나도 만 원어치 주셔야 돼요.
예, 만 원치. 아따, 노나네. 자, 이렇게. 야, 이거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묵. 시식도 하고. 자, 도토리묵. 아, 이거 예, 백 퍼센트 국내산입니다. 한번 더 보이시다. 자, 백 퍼센트 국내산 도토리묵입니다. 예, 맛있게 보이네. 아, 요거는 뉴부전 스포츠 콜라택입니다. 뉴부전. 춤출 분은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국산 고등어 두 마리 오천 원, 골라잡아 오천 원. 깔치 만원입니다. 이, 이 한 소꼬리죠. 이 한 깔, 한 소꼬리 만원. 빨간 고기도 있고, 빨간 고기 저 구우면 맛있어요. 우리 어릴 때는 맨날 빨간 고기. 와, 다 고등어 이거 크네. 와, 다 고등어 이거 진짜 크네. 이거 전부 낙동강에서 잡아놓은 겁니다. 낙동강 가면, 우리 부산에는 낙동강에 가면 고등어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아줌마 웃는다. <laughs> 낙동강 가면 고등어 맛있다니까. <laughs> 자, 강원도 고랭지 쌈배추. 아따, 야, 쌈배추 저다가 막 된장 팍 발라갖고 밥 한 그릇 싸먹으면 죽입니다. 아, 요건 또 뭐, 우리 밑반찬. 밑반찬. 야, 두 개 삼천 원. 바나나 두 개 삼천 원. 두 목다리 삼천 원인가 봅니다. 맞네. 아, 사갈까? 예, 저 두 소꼬리 갖고 삼천 원인가 봅니다. 빵, 요, 보세요. 빵이 오래 많이. 요, 빵 공장입니다. 빵 공장. 빵 공장.
가자. 사탕도 팔고. 야, 오늘 그 저 고등어 낙동강에서 잡아온 고등어 맛있습니다. 이 말이 오늘 좀 히트인데요. 다음에 또 한 번 더 써먹어야 되겠는데. 예, 오늘 일요일이 돼갖고, 예, 가게 문을 좀 안 열은 집이 좀 들어 있네요. 요즘은 막 우리 시장 사람들도 일요일 날은 막 노는가 봅니다. 우리 어릴 때에도 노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맨날 문 열었지. 요즘은 막 장사가 되든지 안 되든지 막 노는 날은 놉니다. 우리 저 시장 상인 여러분들도 그 옛날처럼 목숨 걸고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또 우리 선지국밥 하는 데죠. 선지국밥. 자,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야, 오늘 아무래도 일요일이 되다 보니까 역시 가게가 많이 노네. 야, 이거는 족발입니다. 이거 족발. 이거 족발이지. 예.
네.
코끼리 다리지. 예. 야, 역시 코끼리 다리 큽니다. 자, 여기는 뭐냐면은 닭강정 집입니다. 닭강정. 소자 오천 원, 대중자 만 원. 닭강정이 닭으로 만드는 강정입니다. 자, 요 밀양식당에는 뭐 파냐면은, 아, 요 선지국, 선지국 파네요. 오늘 일요일이 돼갖고 문을 많이 안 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안녕.